새벽 다섯 시 반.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순자의 눈이 떠집니다. 아, 또 허리가 뻐근하네요. 어젯밤 손녀가 밤새 울어서 제대로 잠도 못 잤거든요.
아이고, 벌써 이 시간이야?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려는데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스며듭니다. 작년에 수술했다고 완전히 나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도 어쩌겠어요. 손녀 젖병부터 준비해야죠. 부엌으로 향하는 순자의 발걸음은 조심스럽습니다. 바닥에 붙인 파스 냄새가 코끝을 스쳐 지나가네요. 분유를 타면서도 귀를 기울입니다. 혹시 아기가 깨지 않을까 해서요.
잠깐, 이게 맞나? 물이 너무 뜨거운 건 아니지?
손목에 몇 방울 떨어뜨려 확인합니다. 예순여덟의 나이에도 여전히 완벽하려 애쓰는 할머니의 모습이죠. 그때 계단에서 발소리가 들려옵니다. 지연이 네 살 승호의 손을 잡고 내려옵니다. 머리는 부스스하고 얼굴엔 피곤함이 가득해요. 어머니 일찍 일어나셨네요. 승호 아침 챙겨주세요. 말을 던지듯 하고는 소파로 향합니다. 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하죠.
그래, 알았다. 승호야, 할머니랑 밥 먹자.
하지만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나도 아픈데. 그래도 뭐라 할 수는 없지. 승호가 식탁에 앉으면서 투정을 부립니다.
할머니, 나 오늘 유치원 안 가고 싶어요.
왜 안 가려고 그러니? 친구들이 기다리잖아.
순자는 무릎을 꿇고 아이 눈높이에 맞춰 대화합니다. 허리가 아프지만 참아냅니다. 이게 바로 할머니의 사랑이니까요. 지연은 소파에서 한숨을 쉬며 휴대폰을 들여다봅니다. 회사 메일이 벌써 몇 개나 와 있네요. 아, 정말 하루도 쉴 틈이 없어. 순자는 그 한숨 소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도 힘들다는 걸 아니까요. 그래서 더 말을 못합니다. 자신이 아프다는 말을요. 이때 아기 울음소리가 위층에서 들려옵니다. 순자는 재빨리 일어서려다가 허리를 움켜잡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지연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하지만 순자는 괜찮다는 듯 손을 젓습니다.
아니야, 괜찮다. 민지가 깼나 보네. 내가 올라가 볼게.
계단을 오르는 순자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지현. 뭔가 마음에 걸리지만 시간에 쫓겨 그냥 넘어갑니다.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순자는 고단하지만 사랑이 가득한 하루가 말이에요. 오전 열한 시. 순자의 집은 전쟁터가 되어 있었습니다. 으아앙. 팔 개월 된 민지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기저귀를 갈아줬는데도 젖을 먹였는데도 계속 웁니다. 순자는 허리를 구부정하게 한 채 아기를 안고 집 안을 왔다 갔다 합니다.
얘야, 왜 그러니? 할머니가 뭘 잘못했나?
발목까지 붙인 파스가 걸을 때마다 바스락거립니다. 어젯밤 계단 오르내리느라 발목까지 아파졌거든요. 부엌에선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 아침 그릇들, 승우가 흘린 우유컵, 민지 젖병까지. 빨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언제 다 하지?
순자가 한숨을 쉬는 순간 현관벨이 울렸습니다.
순자야. 나야, 미숙이.
친구 미숙의 목소리에 순자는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아기를 안은 채 문을 열어주죠.
어머, 이게 뭐야?
미숙은 순자를 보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얼굴은 창백하고 다리엔 파스가 덕지덕지 붙어 있잖아요.
이순자, 너 완전히 병원이 따로 없구나. 이 파스가 다 뭐야?
별거 아니야. 그냥 좀 결렸어.
순자는 대수롭지 않게 말하지만 미숙의 눈엔 모든 게 보입니다. 휘청거리는 걸음걸이, 자꾸 허리를 펴려는 동작들 말이에요.
별거 아니긴. 너 작년에 허리 수술하고 올해 갑상선까지 했으면서 이게 별거 아니라고?
미숙이 목소리를 높이자 민지가 더 크게 웁니다. 순자는 당황하며 아기를 달래죠.
칠십 민지야. 이모가 무서워서 그러나?
야, 이순자. 너 지금 농담할 때야?
미숙은 순자의 팔을 잡았어요. 그런데 순자의 팔이 눈에 띄게 말랐네요. 살이 빠진 게 한눈에 보입니다.
너 언제 이렇게 말랐어? 밥은 제대로 먹고 있는 거야?
먹고 있어. 그런데 아기들 돌보느라 바빠서 그런가 봐.
순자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사실은 스트레스로 입맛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친구에게조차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었어요. 미숙은 부엌을 둘러봤습니다. 설거지 더미, 널브러진 장난감들, 빨래 바구니까지.
이걸 혼자 다 하고 있다고? 며느리는 뭐 하고 있는 거야?
지연이도 힘들어해. 회사 다니면서 애 둘 키우는 게 어디 쉬운 일이겠어.
순자는 며느리를 감쌌지만 속으론 서운함이 쌓여 있었어요. 바로 그때 민지가 갑자기 토했습니다. 순자의 옷에 그대로 쏟아지죠.
아이고,
순자가 비틀거렸어요. 허리 통증에 갑작스러운 움직임이 더해지자 다리에 힘이 풀린 겁니다.
순자야.
미숙이 재빨리 달려가 순자를 붙잡았어요. 만약 미숙이 없었다면 순자는 그대로 넘어질 뻔했습니다.
너 정말 위험해. 이러다가 큰일 난다.
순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참고 있던 감정들이 터져 나오려는 순간이었죠.
미숙아, 나도 모르겠어. 언제까지 이럴 수 있을지.
친구의 품에서 순자는 처음으로 자신의 한계를 인정했습니다. 미숙이 순자를 소파에 앉히고 따뜻한 차를 끓여줬어요. 민지는 드디어 잠이 들어 요람에서 새근새근 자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얘기해봐. 언제부터 이렇게 힘들었어?
순자는 차를 한 모금 마시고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그동안 꾹꾹 눌러 담았던 이야기들이 목까지 차올랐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난달부터 정말 한계였어.
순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허리 수술한 건 작년 일이고 올해 갑상선 수술까지 했잖아. 그런데도 퇴원하자마자 바로 아이들 봐달라고 하더라고.
그럼 회복할 시간도 없었다는 거야?
회복이고 뭐고. 며느리가 직장 나가야 하는데 애들은 누가 보겠어. 어린이집도 대기라면서.
순자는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을 바라봤어요. 모두가 활짝 웃고 있는 사진이지만 지금은 왠지 멀게 느껴집니다.
근데 정말 서운한 건 말이야.
순자의 목소리가 더욱 작아졌어요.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지연이가 한 번도 안 왔어. 한 번도.
뭐? 시어머니가 입원했는데.
미숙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도연이는 매일 왔지. 그런데 지연이는 아이들 봐야 한다면서. 물론 이해해. 근데 그래도 하루쯤은 올 수 있었을 텐데.
순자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병실에서 혼자 누워 있을 때 참 외로웠어. 다른 환자들은 며느리들이 와서 챙겨주는데 나만.
야, 그럼 그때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미숙이 순자의 손을 꽉 잡았어요.
말해봤자 뭐해. 너도 내 손자 보느라 바쁜데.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지연이 점심시간에 잠깐 들른 모양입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미숙 이모님도 계시네요. 지연은 평소와 다름없이 인사했지만 순자를 자세히 보지는 못했어요. 회사에서 급한 전화가 와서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거든요. 민지 잘 자고 있어요? 저 회사 일 때문에 급해서.
그래, 잘 자고 있어.
순자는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속으론 복잡했어요. 자신이 비틀거렸던 일, 친구가 붙잡아줬던 일을 말해야 할까 고민됐거든요. 미숙이 눈치를 챘어요.
지연아, 순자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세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지연이 고개를 들어 순자를 봤어요. 하지만 여전히 휴대폰 화면이 신경 쓰이는 듯 시선이 자꾸 그쪽으로 향합니다.
괜찮다고 했잖니. 빨리 가봐.
순자는 며느리를 보내줬어요. 지연이 나간 후 집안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봤지? 저런 식이야. 물론 지연이도 힘들겠지만
순자가 한숨을 쉬었어요.
때로는 투명인간이 된 기분이야. 나는 그냥 아이들 돌봐주는 기계인 것 같고.
그런 소리 하지 마. 너는 이 집의 기둥이야.
미숙이 순자의 어깨를 토닥여줬어요. 하지만 기둥도 너무 무리하면 부러져. 너도 사람이란 말이야. 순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친구의 말이 가슴에 콕 박혔거든요. 미숙아, 나도 가끔 생각해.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고. 두 사람의 침묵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오후 햇살만이 조용히 그들을 비추고 있었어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지연은 가방을 내려놓으며 어색하게 웃었어요. 아, 그게. 어머니께서 힘드시다는 건 저도 알고 있어요.
알고 있다고?
미숙의 목소리에 날이 서 있었습니다.
그럼 뭔가 해주셨나? 이분 작년에 허리 수술하고 올해 갑상선 수술까지 했는데 병문안도 안 갔다며.
지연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예상치 못한 공격에 말문이 막혔거든요. 그건 그때 상황이.
상황이 뭐? 시어머니가 수술하는데 무슨 상황이 더 중요해?
순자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가족 관계가 더 틀어질 텐데. 미숙아, 그만해. 지연이도 나름대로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지연은 이미 감정이 상한 상태였어요. 어머니, 저도 할 말이 있어요. 저 혼자 회사 다니면서 애 둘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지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애들 준비시키고 회사에서 야근하고 집에 와서도 빨래에 청소에 저도 지쳐요.
그럼 어머니는 안 지치실 것 같아.
미숙이 맞받아쳤습니다.
예순여덟 살에 허리 아픈 분이 하루 종일 애들 돌보는 게 안 지칠 것 같냐고?
지연이 눈물을 글썽였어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해요? 회사를 그만둬요? 그럼 우리 집 경제는 누가 책임져요? 순자는 두 사람 사이에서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며느리도 이해가 되고 친구의 말도 맞는 것 같고.
지연아,
순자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괜찮다. 애들 보는 게 힘들긴 해도 그래도 사랑하는 손주들인걸.
어머니, 정말 괜찮으세요? 지연이 순자의 손을 잡았어요. 그제야 어머니의 손이 얼마나 거칠고 말랐는지 느껴졌습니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
미숙이 다시 목소리를 높였어요.
순자가 어젯밤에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자기도 좀 쉬고 싶다고, 자기 몸도 자기 삶도 소중하다는 걸 누군가 알아주면 좋겠다고 했어.
순자는 깜짝 놀라며 미숙을 바라봤어요. 그런 속마음까지 말할 줄이야. 지연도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순자는 대답하기 어려웠어요. 솔직히 말하면 며느리가 상처받을 것 같고 거짓말하면 자신이 더 힘들어질 테니까요. 이때 민지가 다시 울기 시작했습니다. 어른들의 높아진 목소리에 놀란 모양이에요. 세 여자 모두 아기 쪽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순자가 일어서려고 하는데 지연이 먼저 나섰어요. 제가 할게요. 지연이 민지를 안아 올렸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아기가 계속 울어댔어요. 평소에 할머니한테 더 익숙했거든요. 왜 안 달래져지지? 지연이 당황해하자 순자가 다가갔습니다.
민지야, 할머니가 왔다.
순자의 목소리를 들은 순간 민지가 울음을 멈췄어요. 마치 할머니만을 기다렸다는 듯이요. 그 순간 지연은 깨달았습니다. 자신보다 시어머니에게 더 의존하고 있는 아이들을, 그리고 그 무게를 혼자 감당하고 있는 시어머니를. 어머니, 죄송해요. 지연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저 정말 몰랐어요. 어머니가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줄. 순자는 며느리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하지만 동시에 무거운 피로감도 밀려왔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미숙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그런데 정말 답답해서 그랬어.
지연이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오히려 말해주셔서 고마워요. 저 혼자서는 정말 몰랐을 거예요. 순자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다행히 더 큰 갈등으로 번지지는 않겠네요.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할지 함께 생각해 보자꾸나.
지연이 진지하게 말했어요. 일단 제가 육아휴직을 신청해 볼게요. 회사에 얘기해 봐야겠어요.
그런데 경제적으로는 괜찮겠어?
미숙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힘들겠지만 어머니 건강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도연이랑도 얘기해서 집안일을 더 나눠서 하기로 할게요. 순자는 며느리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지만 한편으론 미안했어요.
지연아, 미안하다. 내가 너무 의존했나 봐.
어머니, 그게 아니에요. 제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어머니께서 건강하시니까 계속 괜찮으실 줄 알았죠. 지연의 목소리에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 제가 어머니 나이였을 때를 상상해보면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도연이 일찍 들어왔습니다.
어? 엄마 왜 이 시간에 집에? 아, 어머니 친구분도 계시고.
도연은 상황을 파악하려고 애쓰는 표정이었어요. 여보, 잠깐 앉아봐. 할 얘기가 있어. 지연이 남편을 불렀습니다. 여보, 어머님이 얼마나 힘들어 하셨는지 알고 있었어?
힘들어 하신다고? 뭐가?
도연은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어요. 순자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역시 아들도 몰랐구나.
미숙이 도연에게 상황을 설명해 줬어요.
허리 수술, 갑상선 수술, 매일의 육아와 집안일까지.
어머니, 정말 몰랐어요. 왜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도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겠냐. 너희도 힘든데.
순자가 조용히 대답했어요.
그래도 말씀하셨어야죠. 저희가 알아서 해결할 수 있는 일들인데.
도연이 어머니 앞에 앉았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아침에 승호 유치원 데려다주고 저녁에도 일찍 들어와서 아이들 볼게요.
너무 무리하지 마라. 회사 일도 중요하니까.
어머니가 더 중요해요.
도연의 진심 어린 말에 순자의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지연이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주말마다는 저희가 아이들 데리고 나가서 어머니 혼자만의 시간을 드릴게요.
혼자만의 시간이라.
순자는 그 말이 낯설었어요. 언제부터인가 자신만의 시간이라는 게 사라져버렸거든요. 미숙이 순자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이제 좀 나아지겠네. 그런데 순자야, 너도 이제는 힘들 때 힘들다고 말해야 해.
어머니, 미숙이모 말이 맞아요. 어머니도 사람이시잖아요. 지연이 순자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저희가 너무 어머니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앞으로는 그러지 않을게요. 순자는 가슴 한편이 뭉클해졌어요. 이렇게 말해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내일부터 당장 바뀌는 건 뭐야?
미숙이 현실적으로 물었어요. 일단 제가 오전에만 회사 나가고 점심 이후엔 집에 있을게요. 그리고 도연이가 아침 여덟 시 전에 승호 유치원 보내고 출근하고요.
좋아. 그럼 순자도 오후엔 좀 쉴 수 있겠네.
순자는 정말 오랜만에 희망을 느꼈어요.
물론 당장 모든 게 해결되진 않겠지만 가족들이 자신을 이해해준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됐거든요.
고맙다, 정말로.
순자의 목소리에 안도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저녁 햇살이 창문을 통해 들어오며 따뜻하게 가족들을 비춰주고 있었습니다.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